최근 서울과 경기 주요 도심 지역의 집값은 신축뿐 아니라 구축 건물까지 신기록을 세우는 추세입니다. 특히 교통 호재 등 각종 개발 소식이 풍부한 사업지는 더욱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그중 안성시는 철도 신설 등의 개발 호재로 경기도 내에서 상승률이 두 번째로 높아졌습니다. 오늘은 이 흐름을 이어나갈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안성 공도 인근의 개발 정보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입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당 사업지는 다양한 개발을 진행 중이죠. 주변으로 테크노밸리와 제5 일반산단, 동신 일반산단, 스마트 코어플러스 등 주요 개발 현황이 남아있는데요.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이 마무리되면 각종 기업 유치로 인해 일자리가 창출되고 지역 전반적인 활성화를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 경영을 위한 최적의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교통 호재도 풍부해요. 추후 새로운 역이 신설되면 수도권 권역으로 나아가기 편리해져 새로운 교통물류 거점 도시로 발전될 전망입니다. 또한 서울 세종고속도로 개발 계획도 남아있어 경기 남부 수도권의 새로운 발전축이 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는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차량 5분 이내로 만날 수 있어 입지적으로 우수한데요. 롯데시네마와 롯데마트는 걸어서 3분이면 갈 수 있고 스타필드와도 가까워 쇼핑하기에도 매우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바로 앞 5분 거리에는 문기초등학교가 위치해 어린 자녀와 함께 거주하기에도 좋은 환경이에요. 그 외 교육시설은 공도읍 교육시설을 통해 누릴 수 있고 3km 이내에 폴리텍대학과 중앙대학교 캠퍼스가 위치해 통학 환경도 양호합니다. 앞으로 해당 도시 일대에는 일반 분양을 기준으로 본사업지를 포함해 무려 7,200여 세대가 분양될 예정인데요. 새로운 주거 중심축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돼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공도읍 양기리에 위치하는 당 사업지는 아파트로 공급되며 총 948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 타입 위주로 주차 대수는 1230대가 제공되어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자랑하고 있죠. 총 10개 동으로 구성되며 각 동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으로 준공될 예정입니다. 현재 평택 부발선 예타 착수에 따라 당 사업지도 수혜를 입을 전망인데요. 총 사업비가 2조 300억 원에 이르는 대규모 국책사업으로 평택항과 강릉이 이어져 전국 주요 도심으로 나아가기 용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단지가 풍부한 본 사업지의 특성상 직주 근접 수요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데요. 구리 안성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서울과의 출퇴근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당연히 입주민의 교통 편의도 크게 개선될 전망이고 산업 종사자들의 업무도 더욱 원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남 구간을 잇는 세종고속도로 구간도 22년 12월 완공될 예정이고 이렇듯 각종 교통개발이 다양하기 때문에 주변 권역으로 진출입이 용이해져 큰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실제로 주변 리딩 단지의 경우 34에서 88%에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한 적이 있는 만큼 높은 상승률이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안성 우방 아이유쉘 에스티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시간 관계상 영상의 분양가와 평면 구조 등 세세한 정보에 대해 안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화면의 번호로 연락주고 방문하시면 좋은 호수 그리고 더 가치 있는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